쌍검이 빛나리라. 나를 따르라.
엘레나.
모든
아직 느리다. 아직 느리다.
보자. 다음엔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
지켜내리라. 나의 의지로.
이 칼날의 공포를. 아직 느리다.
여신의 명이란다. 여신의 명이란다.
아직 느리다. 아직 느리다. 아직 느리다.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. 아직 느리다. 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. 아직 느리다. 이 칼날의 공포를. 아직 느리다.
느리다. 아직은 느리다. 아직은 느리다. 아직은 느리다. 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은 느리다.
가로막는 적들은 전부 섬멸할 것이다.
아직은 느리다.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. 아직은 느리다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집결하라. 네가 바로 세븐나이츠다.
아직은 느리다. 이 칼날의 공포를. 아직은 느리다.
지켜내리라. 나의 의지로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은 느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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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한 안식을.
다시 한번 빛나리라.